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expression box에 그 업데이트 된 것 중에 이 pin link라는 거, 이 pin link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pin link는 언제 쓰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그 이 퍼핏 tool 있죠. 퍼핏 핀 tool을 이용한 그 포인트들을 직접 애니메이션 주기가 좀 곤란할 경우 이렇게 링크를 이용해서 사용하게 만드는 건데요. 자, 먼저 그 solid를 하나 간단하게 만들고 뭐 예, 거기다 직접 핀을 심어서 한번 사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가로를 한 사백에 야, 백 정도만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 pin tool, 퍼핏 핀 tool을 가지고 뭐 한 포인트를 한 세 개, 한 네 개 정도 찍을까요? 자, 이렇게 pin tool을 네 개 정도 찍으면 여러분들 이 퍼핏이라는 effect 안에 mesh라는 곳 안에 deform이라는 거, 여기에 넣으면 이 핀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시키기 위해서는 예, 여기 이렇게 keyframe이 이곳에 잡히게 되는데요. 자, 화면에서 뭐 얘를 이동을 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킬 수도 있지만, 가령 예를 들어서요, 이 pin tool을 사용했을 때 가장 문제되는 게 이 parents 관계를 성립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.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얘가 조절될 때, 뭐 그러니까 얘가 얘의 부모고, 다시 말해서 얘가 움직일 때는 얘까지도 움직여줘야 되고, 우리 왜 관절 애니메이션 시키듯이요. 얘를 움직일 경우에는 이 나머지 두 개도 같이 움직여줘야 되고, 예, 이런 거를 할 때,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단점은 얘는 회전을 줄 수가 없습니다. 회전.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어떤 애니메이션 시킬 때 좀 많은 제약이 좀 따르는데요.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pin link라는 게 있습니다. Pin link요. 자, 먼저 pin link에 사용될 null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Null. 자, null을 하나 만들고요. 자, 처음에 있는 거 기본적으로는 자동 생성을 하게 만들어 놨는데 얘 꺼버리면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하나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말은 무슨 말이냐, 먼저 부분적으로 링크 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내가 null의 위치를 여기다 두고요. 어, 아까 우리가 찍었던 이 mesh, mesh 중에 첫 번째 이 포지션, 첫 번째, 아, 얘가 첫 번째구나요. 예, 일 번. 자, 얘 포지션을 선택을 하시고요. 얘 포지션을요. 얘를 여기서 원하는 링크 걸 그 layer를 선택하고 apply 시켜 주시면 됩니다. 지금 화면에 안 나오는 이유는 예, 나중에 만들어진 layer이기 때문에 refresh 한번 시켜주시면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null이 등록이 되죠. 그래서 null을 선택을 하시고요. Apply 시켜주시면은 이 첫 번째 puppet이 이 null에 링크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null을 가지고 이제 조절을 하게 되는 거죠. Null을 가지고요. 다시 하나 해볼까요? Null. 그래서 자, 이번엔 뭐 마지막 걸 한번 조절을 해볼까요? 이놈 네 번째 포지션. 자, 얘를 어디다 링크 걸 거냐? 자, refresh. Null 투에다가 링크 걸겠다 이겁니다. Apply. 자, 뭐 얘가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요? Null. 그래서 얘는 뭐 요 놈에다 해볼까요? 세 번째 놈. 자, 얘 포지션 선택하시고 refresh 세 번째 거 apply.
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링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걸리고 나면 좋은 점이, 자, 이 세 번째 레이어가 요놈이 요놈의 parents가 될 수도 있고 뭐 관계를 성립시킬 수가 있겠죠. 이렇게 걸까요? 예, 그러면 얘를 움직이게 되면 예, 이렇게 널 이 번까지도 같이 움직이게 되고요. 얘를 로테이션을 시키면 당연히 널, 어, 이, 이놈 널 이 번까지도 회전을 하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퍼핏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시킬 때 좀 불편한 점들, 뭐 널을 생성을, 아, 저기 parents 관계를 성립시킬 수 없다든지, 아니면은 그 이 퍼핏로 회전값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, 그런 문제점들을 이렇게 널에다 링크를 걸어서 사용하면은 parents도 사용할 수 있고 회전값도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parents, 부모의 스케일도 조절하면은 이렇게 자식은 멀어지게 돼 있죠. 이런 다양한 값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워버리겠습니다. 어, 예, 아예 퍼핏 자체 지워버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널도 다 지워버리고요. 자, 다시 한번 만들겠습니다. 핀 툴로 한 네 개 정도 할까요? 자, 이제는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. 자동으로 좀 알아서 만들게 하고 싶다 하면 자동을 선택을 하시고요. 어, 퍼핏의 개수로 여기다 입력을 해줍니다. 우리가 몇 개 찍었죠? 핀을 네 개 찍었죠. 그러면 여기다 사라고 입력을 하시고 apply 시켜주시면 자동으로 그 퍼핏에 맞는 위치에 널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링크가 걸리게 됩니다. 네, 굉장히 쉽죠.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하면은 어, 여러분들 퍼핏 애니메이션 시킬 때 굉장히 편합니다. 자, 참고로 자, 컨트롤 Z. 자, 참고로 내가 이 개수를 어, 적게 한다면 예, 세 개라고 하겠습니다. Apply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 마지막에 있는 퍼핏 있죠? 메쉬에서 이 위에 거부터 적용이 되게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일 번은 적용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컨트롤 Z. 혹은 예, 추가로 이렇게 많게 이 퍼핏의 개수보다 많게 되면요, apply 시키면은 에러 메시지는 하나 뜹니다. 예, 근데 이거 무시하고 오케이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필요 없는 건 지워지고요. 예, 이렇게 딱딱 맞게끔, 그러니까 특별히 뭐 메시지가 뜬다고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캐릭터 애니메이션이나 기타 뭐, 뭐 유연한 지렁이나 뭐 이런 거 만들 때요, 얘를 이용을 해서 parents 관계를 성립을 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뭐 칠 번이 메인이 되고요. 뭐 얘 로테이션을 돌리면 전체가 다 돌아갈 거고요. 혹은 얘네들의 로테이션을 네, 한꺼번에 돌리면 예, 여러분들 꿈틀거리는 거 이런 걸 만들어 주실 수 있죠. 어떤 체인의 움직임 같은 거. 예, 이렇게 그 pin link, 퍼핏 link라는 놈은 예, 이렇게 널을 핀에다가 expression으로 링크를 걸어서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진 그런 Script입니다.